오늘은 사전투표 첫날입니다. 다들 투표하셨나요? 지금 많은 시민들이 거리로 나가서 심판의 날 이 사전투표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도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사전투표를 할 수 있으니까 주위에도 투표 많이 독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주제인데요. 사전투표 첫날 투표율이 15.61%로 끝났습니다. 지난 21대 총선하고 비교해보면 훨씬 차이가 큰데요. 지난번은 오후 6시에 첫날 12.1%로 끝났는데 오늘은 15.6%로 끝난 거죠. 그만큼 많은 시민들이 거리로 나가서 직접 투표로 의사표현을 한 거고요. 그래서 첫날 691만 명이나 참여했다는 게 전해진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내일까지도 사전투표일이니 주위에도 많이 알려주시길 바라고요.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부산에서 사전투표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김건희 씨가 역시나 동행을 안 했다고 하고요. 많은 시민들의 관심사안 아니었습니까? 지금 거의 넉 달째 공식 석상에 나타나지 않고 김건희 씨가 숨어 있는데 아무리 숨어 있는다고 한들 사람들은 김건희 씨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얼마나 떠들썩하게 본인들 하고 싶은 것만 했습니까? 이러니 네이버 댓글에서도 김건희 씨 데리고 다니기 쪽팔린 거 아니냐, 얼굴 비추기 그렇게 좋아하던 관중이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선거 잘못되면 정말 매일같이 나오겠구나, 그러니까 심판해야겠다, 이런 반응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민주당에서는 왜 굳이 격전지에서 사전투표를 했는지도 비판하고 있고요. 부산 경남의 국힘 지지자들 총 결집시키기 위해서 저렇게 윤석열 대통령이 간 거 아니냐, 이거는 관건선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조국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과 같은 날 같은 곳에서 사전투표를 했는데요. 한마디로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급하긴 급한가 보다 이렇게 지적하고 강하게 압박하고 있는 겁니다. 참고로 문재인 전 대통령과 김정숙 여사님도 이렇게 사전투표를 해서 김건희 씨의 부재가 더 부각되고 있는데요. 영부인 도대체 어디 갔냐, 이런 얘기가 자연스럽게 따라 나오며 김건희 리스크가 억지로 숨기고 싶지만 그럴 수 없다는 게 다시 한번 증명되고 있는 거죠. 참고로 이재명 대표님도 사전투표를 계속 독려하고 계신데요. 사전투표로 이 나라의 주인이 국민임을 증명해달라, 이런 메시지입니다. 포기한 주권만큼 누군가가 부당하게 그 권력을 획득하게 된다는 것, 이걸 절대 잊어서 안 된다는 거고요. 참여가 곧 권력이다 이겁니다. 결국 우리들의 손에 국가 공동체의 운명과 나라의 미래, 국민의 삶이 모두 달려있는 만큼 투표에 간절하게 참여 요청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국민의 승리를 위한 사투, 사전투표를 열심히 독려하는 중인 거죠. 참고로 오늘 이해찬 상임공동선대위원장의 더불어민주연합 선대위원장 겸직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한마디로 정권의 무모함, 무도함, 무자비함을 막으려면 민주개혁 진보 세력이 모두 힘을 합쳐야 되는데 여기에 가장 최적화된 정당이 바로 더불어민주연합이란 거죠. 더불어민주연합은 더불어민주당의 형제정당이다, 이런 의미고요. 그래서 민주당에서도 상임 공동선대위원장을 맡으시고 더불어민주연합에서도 선대위원장을 맡으신 겁니다. 정말 최선을 다하시는 중이고요. 저도 오늘 오전에 일찍 일찍 투표에 참여했습니다. 용산에 갔는데 용산의 관내는 기성세대분들이 많으셨고 관외는 젊은 사람들이 쭉 줄 서 있었는데요. 이걸 보면서 정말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 특히나 불과 얼마 전에 MBC 100분 토론에서 김진 씨가 뭐라 그랬습니까? 젊은이들이 나라를 망친다. 그러니까 노인들이 나라를 구해야 된다. 이런 망언을 쏟아냈는데 이걸 듣고 저도 젊은이 중 한 사람으로서 도저히 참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저렇게 오만하고 뻔뻔한 인간들 반드시 이번에 심판을 해서 본때를 보여주자 이겁니다. 아니, 청년들한테는 도대체 언제 어떤 기회가 왔기에 무슨 망쳤다는 소리를 듣고 미래에 답이 없다는 얘기를 들어야 되는 겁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심지어 그거를 선거 직전에 공개방송에서도 꺼낼 정도면 평소에 무슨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지 김진 같은 사람들을 보면 대한민국 자칭 보수의 현실도 그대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반드시 그런 의미에서 주위에도 알릴 필요가 있는 거고요. 게다가 오늘 코미디 같은 소식들이 계속 쏟아졌습니다. 대파 논쟁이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온 건데요. 대파 들고 투표장 가도 되냐? 이런 질문에 선관위에선 안 된다, 들고 오지 마라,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아니, 도대체 대파를 들고 오는 행위가 어떻게 정치적 행위가 되는 겁니까? 그리고 그 의도가 있는 정치적 행위라고 판단한다는데 의도가 있는지 없는지 선관위가 어떻게 판단할 거냐고요. 특정 정당이나 후보자에 항의하는 정치적 행위로 비춰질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게다가 비밀투표 원칙도 깨질 수 있다고 하고 있죠. 그러면 당연히 이런 질문이 따라오지 않겠습니까? 디올백 들고 투표 못하러 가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님도 민주주의의 퇴행이라고 지적한 겁니다. 이건 해괴하다는 말밖에 안 나오는 거고요. 심지어 지금 국정원을 조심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는데 결국 국정원이 선거에 이상한 개입을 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말이 나오는 상황인 만큼 그러니까 우리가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고 투표를 통해 나라를 바로 잡아야 된다, 이런 얘기까지 당연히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러니 오죽하면 트위터에서는 창밖에서 대기 중인 대파 한 뿌리다 이러면서 인증샷도 올라오고, 대파는 발레파킹 후에 투표할 수 있다, 대파를 못 들고 가면 대파 색깔 옷을 입고 가야겠다, 이런 반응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할 수 있습니까? 결국 또 여기서 대파 875원이 나오는구나, 코끼리는 생각하지 마, 이것처럼 결국 이번에도 또 선관위의 무리수 때문에 대파 875원, 윤석열 대통령의 물가도 못 잡고 무능하고 여기에 또 망언까지 쏟아냈던 이수정 씨가 자연스럽게 떠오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바로 프레임의 무서움인데요.
결국 선관위 때문에 다시 윤석열 이수정 씨 얘기가 여기저기 전국에서 퍼지고 있는 겁니다. 관련한 기사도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데요. 애초에 저런 무리수를 두지 않았더라면 그냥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떠들썩하게 얘기가 오가다가 끝났을 겁니다. 그런데 오히려 저런 식으로 하지 말라고 하니까 사람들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계속 대파 875원 얘기가 나오는 동시에 어떻게든 다른 방식으로라도 분노한 민심을 표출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게다가 지금 한동훈 위원장 소식도 보면 재밌는데요. 정치생명 등급컷을 130석으로 잡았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여권에서는 130석 아래가 될 경우엔 한동훈의 책임론이 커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건데, 지금 벌써부터 여권에서는 한동훈의 원톱 체제와 2조 심판 타령하는 것에 대해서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계속 셀카 찍고 다니고 다른 후보들 말하고 있는데 마이크 쥔 손을 그냥 자기가 만세를 외치려고 뺏어가고 하여튼 별의 별짓을 다 저지르고 있는데요. 게다가 지금 부산 수영구 내부 논란도 굉장히 거셉니다. 장예찬 후보가 결국 무소속 출마를 강행하자 정연욱 후보는 응답하라 장예찬, 가짜 청년, 가짜 탈당, 이렇게 서로 공격이란 공격을 계속 주고받고 있는 겁니다. 이와 관련한 조금 더 구체적인 소식은 다음 영상을 통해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하여튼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없습니다. 그리고 한동훈 위원장은 김포는 이미 서울이다. 편입을 원하면 투표해달라. 아이고 진짜. 아니, 저런 인간이 어떻게 여당 비대위원장이라고 있는지. 야, 이러니까 국힘 내부에서 저 사람을 뭐로 보겠습니까? 아무튼 관련한 소식 계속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총선 기간 동안 절대로 잊어서 안 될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조수진 변호사 근황인데요. 아버지 가해자 발언했다면서 사방에서 난리 난리를 쳤었는데 그거 조수진 변호사가 했던 말 아니라는 인터뷰가 나온 겁니다. 한마디로 그거는 다른 변호인이 했다는 건데요. 총선에 어떤 영향도 끼치고 싶지 않아서 총선 이후에 진실 규명을 하겠다고 다짐했는데 엄청난 공격에 단 하룻밤도 맘 편히 잠들 수 없었고 심지어 가족들까지도 지금 상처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 쿠키뉴스 인터뷰에 응한 겁니다. 처음 허위사실 보도됐을 때 바로잡지 못했던 거를 뼈아프게 생각한다는 거고요. 문제는 일베 같은 데에서 계속 2차 가해를 하고 심지어 가족에 대한 공격까지 이어지면서 좌표 찍기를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미 너무 많은 허위사실이 유포가 돼서 이걸 바로잡지 않고서는 단 한 발도 나갈 수 없는 상태라는 점도 우리가 주위에 많이 알릴 필요가 있고요. 폐륜 변론 한 적 없다. 이게 핵심이란 겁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이투데이 같은 데서 저렇게 정정보도문을 한 줄 띡 그냥 남겨놓으면 사람들이 보고 아, 조수진 변호사 우리가 오해했구나 이렇게 생각하겠습니까? 그리고 저도 지난 총선 때 국힘과 이명박 재단과 곽상도 측에서 고소고발을 해서 지금까지도 민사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왜 도대체 언론에 대해서는 저런 식으로 그냥 하나 바로잡습니다 남기면 끝나는 겁니까? 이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선택적 잣대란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언론은 무슨 성역입니까? 언론에서 저렇게 그냥 딱 얘기를 하면 사람들한테 다 전파가 됩니까? 처음에 만약에 100명한테 조수진 변호사 가짜뉴스가 퍼졌다면 이후로 아무리 해명을 한대도 절대 그 초기 100명한테 다 도달이 안 됩니다. 그런데 언론은 왜 그냥 저런 식으로 하고 그냥 얼렁뚱땅 넘어가는 거죠? 조수진 변호사의 따박따박 대응을 기대하고요. 우리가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도 생각합니다. 아무튼 그리고 오늘은 이재명 대표님이 대전, 충북, 충남을 가시는데요. 사전투표 내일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도 가능합니다. 주위에도 널리 알려주시길 바라고요. 민주당의 압승을 위해 남은 기간 계속 지역과 비례 소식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